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TV로얄이 이렇게 공개가 되고 이번에 신규 카드 로켓병이 등장을 하는데 자 일단 살펴보기 전에 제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 소식 영상을 내일 밤 11시쯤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전달받은 시간이 확정은 아니라서 조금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TV로얄에 대한 내용으로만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굉장히 특이한 컨셉의 카드인데 일반 카드의 3엘릭서입니다 그리고 바주카로 공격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보시면은, 첫 방에 공격이 나가고, 뒤로 다섯 발의 산탄 공격이 추가로 발생을 하죠? 이게 산탄 공격이라는 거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식으로 악동 소년 뒤에, 악동 소녀들이 가까이 붙어올 때, 다섯 발의 산탄 데미지를 담아줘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데미지가 들어가고 이 각각의 산탄 데미지 한 발은 그렇게 큰 데미지는 아니에요. 이게 이제 초기 컨셉이라고 하는데 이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근데 진짜 이렇게 출시가 됐으면은 사기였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 보면은 기존의 공격 자체에도 스플래시가 있습니다. 뒤로 날아가는 산탄 데미지 말고도 이첫 방에 공격되는 그 공격 자체에도 스플래시가 존재해서 심지어 앞쪽에 있는 유닛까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뒤로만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브롤스타즈의 페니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죠. 근데 페니랑은 좀 다른 게 페니는 이 스플래시 데미지는 없습니다. 이 개인적으로는 약간 마바바처럼좀 비슷하게 이 각도를 잘 활용해가지고 뒤에 따라 들어오는 상대방의 유닛들을 이 산탄 공격으로 잘 잡아야 될것 같아요. 이게 말 그대로 산탄 공격이기 때문에 뒤에 가까이 붙어있는 유닛들은 엄청나게 데미지 많이 있지만 저렇게 좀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그렇게 엄청난 데미지를 입진 않습니다. 일단 마바바처랑 비슷하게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카드로 출시가 될것 같고 좀 초기에는 연구가 많이 필요한 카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공격할 때마다 이렇게 반동으로 뒤로 밀려나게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 좋은 게 뭐냐 본인의 생존력도 높이고 내 네, 유닛들하고 모아서 공격을 갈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데미지보다는 사정거리가 엄청나게 길어가지고 심지어 산탄 공격의 거리까지 합치면은 프린세스보다 더 깁니다. 역대급으로 가장 긴 사정거리를 가진 유닛이라고 할수 있겠죠? 이거를 수비할 때도 내가 수비하는 유닛의 위치까지도 잘 신경을 써서 나야할것 같습니다. 조만간 로켓병의 모든 것 영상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 자, 가장 중요한 출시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시즌 7이 시작이 될때 특별 도전으로 먼저 얻을 수가 있고, 저번에 전투 치유사가 나왔을 때처럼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카드 레벨 부스터 시스템이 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도 당연히 무료로 부스트 시스템이 적용이 될것 같고 우선 일반 카드로 출시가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으기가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카드 정보는 어제는 게임 화면에서 이렇게 확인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다시 막힌 상태입니다. 수치 변화가 좀 있을 예정이랍니다. 이게 막상 나오면은 생각보다 별로일 수도 있어요. 아처랑 똑같은 체력으로 나오기 때문에 화살에도 한 방에 죽고 파이어블에도 한 방에 죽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아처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아레나를 앞두고 있다는데, 요거는 제가 내일 업데이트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로켓병 때문에 앞으로 화살이 좀더 많이 쓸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거 카드 정보에 대한 수치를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TV로얄에서 나오는 이 수치도 정확하지가 않아요. 실제 출시가 됐을 때는 어떤 식으로 좀 변화가 돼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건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출시가 되고 나서 확인을 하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아니, 테스트도 안 하고 출시를 하나? 자, 어쨌든 여러분들, 내일 업데이트 소식 기다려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밤 11시에 업로드가 됩니다. 저도 부지런히 만들어야겠죠? 구독과 알람 설정 해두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겠죠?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예, 계세요.